요즘 집콕하면서 콩나물이나 상추 키우시는 분들 많다고 해요. 특히 이 상추 같은 경우는요, 물만 잘 주면 잘 자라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키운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친환경으로다가 맛있게 키우면 더 재밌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친환경 상추를 맛있게 잘 기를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뭐냐면 봄이 되면서 집안 베란다나 아니면 옥상 텃밭 이런 데서 이제 상추 키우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숨은 비법을 좀 알려달라고 왔어요.
네, 딱히 뭐 상추는 어떤 비법이 있다기보다는 식물이 자라가면서 이제 기본적인 원리는 광합성을 통해서 이제 자신이 필요한 양분을 생산하기 때문에 햇빛이 드는 양지 쪽에 이제 두셔야 되고, 식물이 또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물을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한 양의 수분 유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어. 음. 음. 그러면 이제 보니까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집에서는 어느 정도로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
네. 집에서 먹기 위해서 하는 거는 그런 양 수량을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내외 정도면은 그 식물 이파리가 닿지 않을 정도?
그렇, 그렇죠. 음, 음.
이 정도가 사실 적당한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얘네들이 자라나는 그런 토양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혹시 그거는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그렇죠. 저희 친환경 재배 농가에서는 그 유기물 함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희 친환경 농가들은 왕겨나 볏짚 이런 유기물들을 그 토양과 함께 혼합을 해주고, 미생물이나 조그만 곤충들이 분해를 하면서 이제 공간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 공간이 그곳을 통해 뿌리가 호흡을 잘 할 수 있도록 유지를 하고 있고, 어, 추가적인 양분도 화학적으로 만든 필요가 아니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천연 유기물들을 토양에 혼합해주고 그걸로 이제 양분을 공급해주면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 여기에는 병충해가 아예 없어요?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도 뭐 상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달팽이들이 이렇게 구멍을 많이 뚫어놓고 이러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자그마한 구멍이지만 상품성이 없다고 해서 폐기되는 물량이 조금 많기도 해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화학적으로 만든 살충제나 살균제에 비해서 그 독성이 강하지 못하고 잔류하지 않기 때문에 방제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긴 있는데, 민달팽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표면에 점질이 있어서 사실 밤마다 잡고는 있지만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정성을 가지고 이제 키우는 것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친환경 농업을 하게 되셨어요?
회의감이 들고 있는 차에 어머니께서 이제 수익성에 대한 문제를 이제 저한테 의논을 주셔갖고 내가 지금까지 사회에서 쌓았던 경험들이 농촌에서 조금 더 필요할 수 있지 않을까 도와줘야겠다 하고 바로 이렇게 회사 생활은 정리를 하게 되었고, 쉽지 않은 일이죠.
아, 음.
사실 어떻게 보면 몸으로 해야 되는 일들도 많고 생물이다 보니까 이제 공산품처럼 이제 찍어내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어떨 때는 많이 나와서 버릴 때도 있고 판매량보다 이제 부족하게 생산이 돼서 이제 좀 불안할 때도 있고, 또 여름 같은 경우에는 어제까지 있던 상추가 오늘 눈 떠보면 없어질 때도 있고, 자연이 허락하는 것만큼만 수확이 가능한 거지 인간이 그걸 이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들이 많은 부분에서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아이고.
친환경 농산물을 먹는다는 것은 이제 환경 운동에도 가깝다고 생각을, 왜냐면 소비자들이 찾지 않는다면은 친환경 농가들은 숫자가 더욱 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고, 동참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제 구매를 조금 더 신중하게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그렇죠. 기왕이면 저희가 선택하는 이 먹거리가 자연에도 좋고 내 몸에도 좋고 하면 더 좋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좀 착한 소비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친환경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렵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코로나십구로 판매하는 데가 없어서 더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대표님은 요즘 어떠세요?
저도 사실 코로나 여파로 이제 학교 급식 시장에 물량이 많이 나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폐기되는 물량이 많기는 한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충청남도와 롯데슈퍼에서 협업을 해서 롯데슈퍼는 이제 판매 쪽 역할을 해주고 충청남도는 교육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판매는 롯데슈퍼에서 지금 많은 수량을 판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지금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상추들이 다 이제 롯데슈퍼로 나가는 거예요?
제가 재배하는 면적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롯데슈퍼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나 그 제가 소속해 있는 법인에서 노력을 해주시고 계세요.
아. 법인 얘기도 하셨는데 이 법인에 들어가면 좋은 점이 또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이제 유통법인에서는 이제 많은 생산자들의 물량을 취합해서 대형 유통 채널에 거래를 하고 조그맣게 소분 포장해서 롯데슈퍼 같은 매장에 물류를 해주는 거죠.
음. 아. 그러면 소비자들을 만나기 전에 이제 다 모아지는 것들이 그곳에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어떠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가보시겠어요, 그러면?
<laughs> 가볼까요?
네네.
<laughs> 여기 지금 집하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수확한 거를 내일이면 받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이야.
구십구 점. 아, 일 점 더 노력하셔야겠어요.
네.
아, 화이팅을 해볼까요? 네. 어떻게 해볼까요?
저요?
네.
그냥 뭐 친환경
<laughs> 안녕하세요. 지구를 지키는 파머스 걸입니다. 지구를 지키는 파머스 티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후!